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오늘은 스타틴 때문에 간 수치가 오를 수 있나요? 라는 여섯 번째 에피소드로 찾아뵙게 됐는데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당뇨 그리고 muscle pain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liver injury, 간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인데 얼마만큼 일어나는지 봤더니 보통 3배 이상 올라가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고 특히나 hepatic failure가 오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이드라인을 보니까 그 빈도가 0.5%에서 많으면 2%까지 일어난다고 되어 있고, 만약에 이 약을 스타틴을 쓴다면 그 스타틴이 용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AST, ALT가 올라가는 그 비율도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AST, ALT가 상한치의 3배 이상 오를 경우에서는 일단은 투약을 중단하였다가 간 수치가 정상화되면 그때부터 저용량을 시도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만약에 환자분께서 어떤 스타틴 복용하는 중에 이유 없이 피곤하고 얼굴도 갑자기 노랗게 되고 이러면 그러면 환자분께서 어떤 liver injury가 있지 않을까, AST, ALT를 좀 follow-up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시그널이라고 인지를 하시고 반드시 lab을 시도해 보시고 스타틴의 용량을 적절하게 감량한다든지 끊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유럽 가이드라인인데, 유럽 가이드라인에서는 일단은 만약에 얼마나 일어나는지 routinely하게 알고 싶다면 일단은 이니셜로 스타틴을 쓰기 전에 AST, ALT baseline을 찾아보고, 그리고 나서 투여하고 나서 만약에 용량을 올리고 싶다면 8에서 12주 뒤에 한번 다시 체크를 해봐라. 그리고 routinely하게 ALT를 follow 하는 거는 권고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황달이 있다거나 뭐 유난히 피로하고 뭐 그런 증상이 있다면 그때서 비로소 우리가 AST, ALT를 follow-up을 해볼 수는 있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게 follow-up을 해서 만약에 환자분께서 AST, ALT가 3배 미만으로 ALT, 특히나 ALT가 이제 liver specific하니까 그 수치가 상한치의 3배 미만이다 하면 일단은 치료를 유지를 하고 4에서 6주 뒤에 다시 한번 더 follow-up을 해서 오르는 추이인지 떨어지는 추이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3배 이상이다 그러면 일단 스타틴을 멈추는 거예요. 일단 스타틴을 멈추고 그러고 나서 스타틴을 멈추기도 하고 아니면 용량을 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4에서 6주 뒤에 다시 체크를 해보는 거고 나중에 재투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가하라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은 ALT 수치가 상한치의 3배 이상 오르는 경우는 여기 보시면 뭐 1% 이내라고 아주 높지 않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것만으로만 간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성인분들이 주로 스타틴을 드시니까 그런 분들이 AST, ALT 오르는 게 반드시 스타틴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지방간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과음을 하셨다거나 이런 부차적인 원인에 의해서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스타틴과 온전히 스타틴과 관련해서 ALT, AST가 오르는 경우는 extremely rare라고 되어 있고 그 비율은 0.001% 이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AST, ALT가 오르는 스타틴 때문에 오르는 경우는 매우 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뭐 소변을 볼 때 유난히 노랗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황달기가 있다거나 피로하고 막 무기력하고 이런 증상이 있다면 그때는 한 번쯤은 AST, ALT를 측정을 해서 환자의 간 수치와 스타틴과의 연관성을 따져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타틴 때문에 간 수치가 오르나요? 라는 그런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봤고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